일로 와. 빵 줄게. 어, 이 들어왔어? 빵이 보자. 어디 있더라? 일로 와. 어, 일로 와. 빵, 빵. 어, 어딨지? 아, 요거 있대. 요 있잖아. 응, 안 왔어? 빵 줄게. 일로 와. 하나, 하나. 이거 다 줄게. 자, 하나, 자. 모자리나. 자, 요거 하나. 자, 이거 다다. 이제 내일도 좀 줄락 했더만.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잖아. 응? 요거 반, 요 좀에만 안 가놓을게. 내일도 또 줄게. 응. 이 빵이 없어. 응. 변기에서 갖고 오는 빵 다야. 어? 그 칩 너무 짜버가 안 돼, 야들. 뭐해? 안주 사온 거, 그 어저께 술을 부어버리가 다 내버렸어요. 쓰레기통에. 그리고 아, 물 거 없어요. 안주 사온 것도. 응. 괜찮아, 먹어. 아침마다 찾아오는 우리 비둘기 손님. 빵 요거는 내일 아침에 줄 거예요. 응, 알았어. 알뜰히도 챙겨 먹어요. 아이고, 이뻐요. 응. 저 그거 먹어. 그거 다야. 그 빵 먹어. 그 위에다가 소파에다가 똥 누면 안 된다. 응. 그치. 먹고 얼른 가. 이뻐요. 오케이. 여유도 있고, 어이구 참. 여유도 있어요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들어와. 응. 아이고, 알뜰히도 잡아먹어요. 새끼들은 다 어디 갔어? 그저께 새끼 오더니 다 어디 갔어? 응? 아이고, 고꾸도 챙겨 먹어요. 아이고, 알뜰히도 먹지. 새끼들 데리고 와. 그 밑에는 뭐하러 들어가는데? 그 밑에 들어가서 뭐 하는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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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응. 어이구.
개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올 수 있어? 일로 와봐. 응. 요 위에 빵이 있는데, 빵 요 위에 있는데. 응. 니들은 좋겠다. 베란다를 다 열어놓고 바다가 보이는 데서 언제든지 들어와서 손님들한테 맛있는 거 얻어먹고 좋겠네. 응. 가나? 다 먹었어? 어이구. 잘 가.